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미국에서 인간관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요거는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중요해요. 어디 인간이 사는 사회는 다 인간관계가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왜 굳이 제가 이제 미국 유학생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냐면, 미국에 유학까지 가려고 하면서 박사까지 하려고 하면서 혹은 대학원까지 미국으로 유학 가려 하면서 혹은 미국으로 취업을 하려고까지 하면서 이렇게 미국에 대한 정보를 막 알아보고 계신, 검색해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대부분 소위 말하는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이에요. 아시겠죠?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 특히 한국에서 공부를 잘하는 사람들은 인간관계가 안 좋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좀 인식하고 인정하셔야 돼요. 한국이라는 그 사회에서는 어렸을 때 초중고등학교 시간에 학교 교육의 주요 목적이 좋은 대학을 가는 거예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좋은 대학을 가기 위해 한평생 공부를 하는 게 한국의 교육 시스템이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100점 맞을까? 어떻게 하면 공부 잘할까? 요 고민만 주로 가르치지, 어떻게 하면 좋은 인간관계를 맺는 사람이 될까를 잘 못 배웁니다. 한국에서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국의 대학원을 가잖아요. 그러면 같은 또래의 대학원 와 있는 미국 내국인들에 비해서 한국 학생들이 인간관계가 매우 꽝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아시겠죠? 반면에 공부는 잘해요, 한국 사람들이. 왜냐면 학교 다닐 때부터 이게 주입식 공부를 막 했기 때문에 시험 보잖아요. 그러면 미국 애들은 외우고 다니지도 않는 막 그런 삼각함수 미분 공식 다 외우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공대 애들 같은 경우. 그러니까 사실 공부는 잘해요. 근데 인간관계가 되게 안 좋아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교수랑 인간관계를 말아먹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많이 봤어요. 미국에서 유학하면서 이 한인 유학생들이 지도교수랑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졸업이 꼬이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심하면 쫓겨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아시겠죠? 지금 딱 생각나는 한 선배가 생각납니다. 미국의 박사과정에는 들어가면 퀄시험이란 게 있어요. 퀄시험 첫 학기, 그러니까 박사 들어가서 첫 학기 지나면 퀄시험이란 걸 보거든요. 퀄시험 뭐냐면 별거 아니에요. 대학교 학부 때 혹은 석사과정 때 이렇게 배웠던 주요 과목들 있잖아요. 그거를 시험을 봐요. 그래서 하루 날 잡아가지고 뭐 한 과마다 다르겠지만 뭐 저 같은 경우는 한 학부 때랑 석사 때 주요 전공 과목 한 대여섯 과목을 시험을 쳐요. 쪽지 시험을 쳐가지고 그 뭐 한 5과목 6과목 본다면은 각 그 시험당 100점 만점이라고 하면은 그 전부 그 평균이 80점이 넘어야 되고 과락을 하면 안 돼요. 과락이라는 건 이제 어떤 한 과목이 70점 미만이 되는 뭐 그런 과락을 하면 안 되고 전체 평균이 80점이 넘어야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시험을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뭐 여러분들 검색해 보면 아시겠지만 박사과정 퀄시험이란 게 떨어지면은 학교에서 쫓겨나야 돼요. 악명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미국에서 퀄시험 떨어져서 쫓겨나는 사람들을 꽤 본 적이 있어요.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런 시험 떨어지는 게 떨어질 수 있어요. 공부 못하면. 근데 그걸 살려주고 안 살려주고는 교수 맘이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퀄 시험을 사실 떨어졌었어요. 제가 나온 박사과정은 퀄 시험을 처음에 박사 입학하면은 첫 학기 지나서 바로 퀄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한 번 떨어지면 기회를 한 번 더 줘요. 그 다음 학기에 한 번 더 볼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두 번 다 떨어지면 이제 학교 퇴학당하는 거고, 그러니까 즉 패자 부활전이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박사를 마친 걸로 봐서는 두 번째 이 패자 부활전에서 붙은 거죠. 붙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쨌든 제가 첫 시험에서 떨어졌는데 평균은 80점을 다 넘었어요. 근데 한 과목이 과락을 한 거예요. 근데 하필 그 과목이 학과장이 수업하는 과목이었어요. 그래서 과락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학과장이 그러니까 학과장이 채점을 하고 과락을 시켰는데 지금 돌아보면 정말 내가 실력이 없어서 떨어졌을까 의문이에요. 의문이에요. 왜냐면 인간이 하는 거는 이게 공정한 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여튼 왜 떨어졌냐면 이 학과장이라는 사람이 노 교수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은퇴 얼마 안 남기고 연구 같은 걸 좀 접고 있던 랩에 있는 애들도 이렇게 원래 굉장히 학과장 정도 될 정도면 과에서 최고로 실적이 있었던 교수란 얘기거든요. 왕년에는 막 박사과정 학생들 막 20명씩 데리고 있었던 그런 사람인데 이제 말년에 이제 좀 체력도 안 되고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미 학과장이잖아요. 그러니까 박사과정 학생들을 다 이제 더 이상 안 받고 박사과정 학생 한두 명 정도만 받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수업 한 학기에 한 과목 정도 하고 지내는 뭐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학과장 수업에서 제가 꽈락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학과장이 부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너 다음 학기에 자기가 가리키는 그 과목 수강 신청을 해라 그러던 거야. 네가 꽈락을 했으니까 뭐 네가 이거를 여기서 나한테 한 학기 동안 들으면은 네가 다음 학기에는 붙을 수 있겠지 하면서 교수 컨 시험 떨어지고 그 학과장 시험에서 꽈락을 하고 학과장을 찾아갔더니 자기의 다음 학기 수업을 들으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학기 그 교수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한번 이제 그 교수의 시험을 떨어져 봤기 때문에 이제 좀 잘 보이려고 저도 복도에서 만나면 굉장히 밝게 인사했습니다. 굉장히 밝게 How are you 하면서 아침에 보면 굉장히 해맑게 Good morning. 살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원래 제가 그렇게 막 대인관계가 좋고 막 이렇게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데 이 박사과정에서 미국의 석박사과정 이 유학생활 하면서 제가 살아남으려고 성격을 개조했습니다. 아주 friendly하고 아주 밝게 웃는 사람으로 변한 게 이제 살기 위해서 그런 거죠. 그래서 이 퀄 시험에 제가 떨어졌지만 한 학기 동안 그 교수한테 정말 충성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원래 그 교수 수업을 들으면서 원래 그 교수가 가지고 데리고 있는 TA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교수가 수업 끝나고 이제 칠판 지우려고 막 그러면은 제가 가가지고 아, 교수님 지우개 주십시오. 제가 지워드리겠습니다 하고 이게 막 친한 척 했단 말이에요. 어때요? 교수 입장에서는 괜찮은 인간이라는 생각이 들었겠죠. 그쵸? 요런 거예요. 요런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다음 학기 이제 끝나고 이제 다시 퀄시험 재시험을 봤어요. 그랬더니 당연히 합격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가 몇 점 맞았는지 모르고 그 시험 점수가 뭐 채점 결과가 공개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점수만 나와요. 그리고 붙었다 안 붙었다만 나오기 때문에 내가 진짜로 왜 떨어졌는지 왜 붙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솔직히 한 학기 수업을 듣는다고 해서 내가 뭔가 막 실력이 엄청나게 향상된 것 같지도 않고, 하여튼 돌아보면은 제가 퀄을 패자부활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는 학과장이랑 친해졌기 때문이에요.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데 한 형님 중에 한국에서 유학 온 한 형님 중에 퀄 시험에 떨어져서 퇴학을 당한 형님이 있어요. 패자부활전까지 떨어졌다는 얘기죠. 한국 형이에요. 자, 근데 그 형이 전형적인 공부만 잘하고 인간관계 안 좋은 전형적인 한국의 그런 명문대생들의 전형적인 모습이에요. 그래서 공부는 되게 잘해요. 저보다 잘하는데 인간관계가 꽝입니다. 보통 한국에서 이제 좀 공부 좀 하는 애들이 다 그래요. 공부는 잘해요. 시험 점수는 다 좋은데 인간관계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그 형이랑 저랑 떨어졌을 때 취한 전략이 달라요. 둘 다 뭐 공부는 열심히 했겠죠. 떨어졌으니까 재시험 보려고. 근데 저는 어떻게 했죠? 학과장한테 충성을 다했습니다. 학과장한테 굉장히 막 그 칠판 지우는 것도 막 내가 해준다 하고 복도에서 만나면 밝게 웃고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그런데 그 형님 같은 경우는 학과장 찾아가지고 막 따지는 거예요. 아, 내가 어떻게 과라고 할 수 있냐. 시험 점수 공개해라. 그리고 내가 다른 애들과 같이 본 동기에 비해서 몇 등 했냐. 내가 떨어질 수가 없는데 나보다 못한 애가 붙은 것 같고 이거 시험이 공정하지 않다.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수가 굉장히 화가 나는 거죠. 교수는 갑 중에 갑이에요. 교수한테 그렇게 막 공격적으로 막 나오면 교수는 되게 방어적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결국에 어떻게 됐냐면 그 한인 유학생 형님이랑 이 학과장이랑 소송전까지 갔어요. 교수를 고소한 거야. 법정에 세워가지고 부당하게 자기가 뭔가 이렇게 채점을 부당하게 당해가지고 자기가 떨어졌다. 이건 불공평하다. 나보다 공부 잘하는 애들은, 아니, 공부 못하는 애들은 붙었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면서 그 소송을 건 거예요. 자, 그럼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보통 이렇게 소송이 걸리면 학교가 무조건 이겨요. 왜 그럴까요? 아니, 그거 점수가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채점을 학과장이 하는데 학과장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학과장이 뭐 예를 들면 어떤 물리 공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본인 생각을 적어라 하면은 교과서대로 정확하게 적는다고 해서 100점 맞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교수가 꼬투리 잡으면 꼬투리 잡겠죠. 뭐 예를 들면 너는 왜 교과서랑 똑같이 교과서를 카피한 듯한 답을 적었냐. 좋은 점수 줄 수 없다. 너의 생각을 얘기해봐라. 이런 식으로 교수가 룰을 바꿔버리면 학생 입장에서는 그냥 불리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수랑 싸울 생각하지 마시고요. 교수한테 막 대들 생각하지 마시고 교수한테는 항상 잘 대해줘야 돼요. 교수한테는. 아시겠죠? 왜냐면 교수는 그 대학원이라는 시스템의 룰을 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룰을 정하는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가 취했던 전략이 훨씬 성공적인 거죠. 저는 교수한테 왜 이렇게 왜 나 떨어뜨렸냐 따지지 않았어요. 학과장한테. 오히려 제가 떨어진 후에 학과장한테 더 잘 보이려고 노력하고 칠판도 지워주려고 노력하고 그랬다는 거죠. 아시겠죠? 어쨌든 저는 그렇게 퀄 시험에 살아남았어요.
자, 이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인간관계의 중요성 굉장히 잘 알겠죠. 또 제가 이제 박사과정 마칠 때쯤 되니까 제가 박사과정 나왔던 학교에 학부에서 학부 유학을 온 학생이 있는 거예요. 학부 유학생이. 그래서 그 학생이 한인 유학생이었는데 갑자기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시험 감독했던, 즉 수업 조교를 했던 그 반 학생이었는데 제가 한국인인 걸 알고 저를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학부 학생이 저한테 상담을 요청하는 거야. 아, 저 상담 좀 요청할 수 있나요? 그런 거예요. 한국말로. 그래서 어, 그래요? 그랬더니 그래서 그 학생이랑 커피 한 잔 했어요. 그랬더니 자기가 그 학사 경고 맞아가지고 퇴학당하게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학점이 도대체 몇 점인데요? 그랬더니 2점대더라고. 2점 몇인 거예요? 2점, 뭐 2.1인가? 학점이 너무 안 좋잖아요. 학점이. 그래서 그 학사 경고를 여러 번 맞고 이제 학교에서 쫓겨날 위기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요번 학기를 마지막으로 지금 나에게 이 수업 들은 이 점수 요게 나오면은 요거 가지고 이제 학교에서 잘릴지 안 잘릴지 결정한다는 거죠. 자기 좀 살려달라. 어디 뭐 어떻게 좀 조언 좀 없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언을 줬습니다. 제가 쿼를 떨어지고 살아나왔던 방법을 그대로 알려줬어요. 공부를 못할 때는 인간관계로 밀어붙이면 된다. 그러면은 공부를 좀 못하는 부분들을 좀 커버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이렇게 알려줬어요. 그래서 네가 일단 이번 학기에 최선을 다해야겠지만 뭐 지금까지 2점대를 맞았던 걸 봐서 요번 학기도 솔직히 갑자기 실력 없던 사람이 갑자기 실력이 생기는 건 아니지 않냐. 그러니까 네가 잘 성적을 받을 수 없을지도 모르기 때문에 최악의 상황에 준비를 하고, 중요한 거는 너의 퇴학을 결정하는 그 교수위원회 멤버들이 누군지 알아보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말을 듣고 그 친구가 이렇게 알아갖고 왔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네가 해야 될 일은 너를 이제 퇴학시키는 그 심사가 일어나기 전에 그 교수들을 한 명 한 명 찾아봐서 너의 사정을 얘기하고 좀 인간적으로 좀 훌륭한 그런 학생이라는 걸 좀 보여주고 교수랑 친분관계를 쌓아라. 그 다음에 기회를 한 번만 더 주면 자기가 진짜 훌륭한 학생이 돼보겠다. 그거를 어필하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제 앞서 그 박사 퀄시험 떨어졌다고 교수를 소송 걸었던 그 형님처럼 하면 안 된다고 얘기해 줬어요. 인간관계의 중요성. 그래서 제가 말한 대로 그 친구가 그 학생을 퇴학시키는지 안 시키는지 심사가 나오기 전에 그 위원장들이 누군지 알아낸 다음에 그 교수들을 한 명 한 명 찾아가서 한 번만 살려주면 열심히 공부하겠다. 뭐 그런 거를 인간적으로 잘 어필해 보라 얘기했어요. 결국 제 얘기를 듣고 그 학생은 그대로 해가지고 결국엔 살아남았어요. 그래서 학점이 좀 안 좋긴 하지만 그 심사위원회에 있던 교수 한 명이 일종의 좀 보증을 서준 거예요. 아, 내가 좀 개인적으로 이 학생을 좀 지도를 해보겠다. 그래서 졸업까지 좀 더 학점을 올릴 수 있고 공부를 좀 잘하는 학생으로 만들어 볼 테니까 한번 살려줘라. 이게 교수가 얘기해가지고 살아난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시스템의 절대 강자 앞에서는 항상 잘 해야 돼요. 교수 앞에서 교수를 너무 막대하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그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거예요. 근데 저도 이 채널을 운영하다 보면 이게 싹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예전에 한 구독자가 생각나는데 저한테 뭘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어봐서 답변을 해주죠. 그 답변이 자기 마음에 쏙 들면은 좋아라 하다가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답변을 하면 저한테 완전 악플을 달고 완전 비꼬는 사람이 있었어요. 딱 봐도 싹이 보이죠. 이런 사람들은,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그 미국 대학원 박사과정에서 지도교수와 관계가 매우 안 좋아지고 틀어지고 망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구독자에게 그렇게 말했어요. 지금 같은 이런 성격을 고치셔야 된다고. 지도교수하고도 비슷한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당신이 뭐 석박사 과정에 지도교수의 지도를 받는데 지도교수가 당신이 마음에 드는 얘기를 했다고 해서 당신이 좋아하고, 지도교수가 당신이 마음에 안 드는 얘기를 했다고 해서 들이받을 거냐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면 미국에서 진짜 힘들고 그 성격을 고치지 않으면 박사과정 희망 없다. 그렇게 딱 따끔한 충고를 해주고 그 구독자를 마지막으로 차단해버렸어요. 더 이상 상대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드는 얘기하면은 좋아라 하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얘기하면은 악플 달고, 요런 사람들은 미국에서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지도교수와의 관계 속에서 지도교수가 마음에 안 드는 얘기하면은 악플 달 거예요. 지도교수한테 이렇게 면전에 대놓고 막 뭐라 그럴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졸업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니까 저도 미국에서 많은 학생들을 봤는데 이제 보통 미국에서 인생이 꼬이는 이유가, 특히 대학원에서 인생이 꼬이는 이유가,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한국 학생들이 대부분 한국에서 좋은 학교 나오고 명문대 나오고 그래서 공부는 잘하는데 인간관계를 푸는 법을 못 배웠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특히 한국에서 랭킹 1등하는 학부 나온 사람들이 인간관계를 되게 못 맺습니다. 아시겠죠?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자연스럽게 그 고등학교 과정을 보잖아요. 그러면 친구들과 커리큘럼 속에서 어울리는 과정들이 많잖아요. 뭐 체육도 있고, 뭐 음악 시간도 있고, 아니면 뭐 특별활동 시간도 있고, 고등학교 때 친구들과 관계 속에서 배워야 될 것들이 되게 많은데, 보통 랭킹 1등, 막 전교 1등, 전교 1등 하는 애들이 랭킹 1등 하는 학부 가죠. 뭐 그런 사람들의 삶을 보면은 항상 친구 관계보다는 공부하는 기계처럼 그 맨날 연습 문제집 풀고 친구들과 대화도 안 하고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우리가 흔히 아는 전교 1등의 이미지잖아요. 그렇죠? 마찬가지예요. 특목고 나온 애들도 거의 그렇게 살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회에서는 그런 게 먹힐지도 몰라요. 뭐 대학교 갈 때까지는, 뭐 대학원 갈 때까지는 먹힐지 몰라도 사회 나가서 그런 성격 가지고 있으면 성공하기 힘들다는 거죠. 특히 미국처럼 그렇게 어떤 지도 교수와의 어떤 관계 속에서 한번 틀어져 버리면 미국은 외국 땅이기 때문에 누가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지도 교수와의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인간성, 인간관계를 잘 맺는 성격을 가진 사람이 미국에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 인간관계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셔야 돼요. 굉장히 friendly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사실 저도 그렇게 인간관계가 좋고 막 그런 사람이 아니었는데 이게 미국 생활하면서 외국인으로서 저는 여기서 제 인생이 잘못되면 도와줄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도교수한테 굉장히 잘하고 직장 상사한테 굉장히 잘하고 인간관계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면서 사람의 신뢰를 얻고 사람의 호감을 얻는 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연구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국에서 인간관계 굉장히 중요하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